네, 반갑습니다. 만호제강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41,200원이고요. 5.1% 상승하고 어제자로 금요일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9월 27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날 제가 굳이 영상을 찍는 데는 반드시 이유라는 게 있겠죠. 제가 목요일날 여기서 마감하고 나서 6시 이후에 영상을 찍었어요. 어제 그저께 찍은 영상 찾아보시면 나올 텐데 그때 뭐라 그랬어요? 43,100원 시외로 갖고 다음날 무조건 슈팅할 거라고. 근데 짧게 먹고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뭘 보고 말씀드렸냐? 정보가 있고 요 정보 때문에 빠르게 좀 전달해 드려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영상이 있습니다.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 정보 아직 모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토요일인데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만호제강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빠르게 좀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예요. 자, 일단 250억 원 규모의 자사주를 왜 사들였을까라는 의문부터 가지셔야 된다는 점 명심하시고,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만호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과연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그냥 계속 사시면 돼요. 계속 눌릴 거예요. 눌릴 건데 계속 사시면 돼요. 그러다가 첫 번째 호재 나가고 찔끔 뭐 이런 식으로 또 상승할 텐데 거기에 수익 봤다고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거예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 같은 경우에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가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 30402452 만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자, 만호제강 자사주 취득 소식 나오면서 52주 신고가. 자, 어제자로 갑작스럽게 올라가죠. 250억을 땡겼다라고 합니다. 자, 250억을 왜 땡겼을까? 자사주 취득 후에 어떻게 할까? 이거는 일단 전량 소각이에요. 그러면은 250억 원의 수요만 발생시켜서 올리고 공급 없다는 얘기죠. 그럼 올라갈 만한 이슈가 당연해요. 하지만 근데 올라간 다음에 시작 지점보다 오히려 내려와요. 시작 지점 46,000원인데 오히려 더 5,000원이나 내려왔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보내드릴게요. 읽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 010-3040-2452 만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산 게 내일 막 상한가 가고 난리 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3연상 4연상 가는 거 보셨을 거고요. 그거 말고도 뭐 수두룩 빽빽하게 많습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누군가는 여기 지금 네이버 실시간 화면인데 기사가 어떤 기사가 나올지 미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 올라간 거 나서 뭘 잡으면은 삼성전자 9만 원에 사가지고 4년 동안 물려있는 그런 안타까운 결과를 갖지만 바닥에 있는 거 언제 나갈지 알고 사면은 급등주로 빵 하고 짧게 굵게 먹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정보 들어오는 대로 제가 월비 내면서 아주 큰 돈 내면서 정보 받아서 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렸죠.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들어오는 대로 무료로 그냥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걱정 같은 거 일절 마시고요. 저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어요. 제가 힘들어 보고 고생해봐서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러는 거니까 빠르게 그냥 급등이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자본주의의 모든 가격 결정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사는 사람 많으면 올라가고 파는 사람 많으면 내려가는 게 이 자본주의예요. 세력들이 그냥 돈으로 장난치면 아무것도 못한다는 거예요. 날고기는 애들은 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검색 시까지 사용을 해요. 그냥 여기 띠딕 누르면은 실시간으로 뭐가 올라가고 뭐가 내려가는지를 다 찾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요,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고, 그래서 제가 돈 주고 사온 거 어차피 저는 다 봤잖아요. 다 알고 돈도 벌 만큼 신나게 벌어봤어요. 그래서 도와드리려고 보람 좀 느껴보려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급등이라고 그냥 문자 두 글자만 가볍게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정도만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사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들어가게 되면은 가격 방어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원하는 것도 그거고, 연락 주셔서 정보 받아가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을 조금 강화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